안녕하세요, 부장님.
안녕하십니까, 빌라트립 김부장입니다.
여긴 어딥니까?
여기도 안산시 선부동입니다. 오늘, 오늘 지금 이 보시는 현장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의 신축 빌라고요. 실제 평수는 실면적 한 스무 평 정도 되는 아주 크진 않지만 신혼부부들한테 추천드리는, 아니면 아이 한 분 키우시는 그런 세, 삼 인 가족에게 추천드리는 집입니다. 이 주변 시세가 구억 같은 경우도 이억 초반대 형성되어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억 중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다 대출도 많이 나오시니까 신혼부부들이 처음 내 집 장만하시기에 좀 편리한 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거실의 이쪽으로는 <clears throat> 사 인용 소파가 놓여져 있고요. 반대편으로 이제 티비 놓는 자리는 이제 이만큼 넓지는 않지만 네, 한 오십 인치 이상 티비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이런 아트월이 나옵니다. 이쪽으로 티비 놓으시면 되고요. 이쪽으로 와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 이렇게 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, 네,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원하시면 가스레인지 안 하고 인덕션으로 바꾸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식탁 놓으시고, 여기는 그래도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나 있어서 좀 되게 편한 것 같아요.
아,
왜냐하면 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지 않은데 거기서 베란다가 따로 빠지면 안에 공간이 너무 좁은데, 여기 주방 옆으로 빼놓으니까 방 공간이 조금 많이 넓지 않더라도 온전히 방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장점이 있고, 아무래도 시끄럽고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공간인데 방에 있는 것보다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빠져 있는 게 아무래도 좀 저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네.
싱크대 옆쪽에 창이 있어서 환기는 잘 되겠어요.
네. 맞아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창은 없지만 이 왼쪽으로 다용도실 열어놓으면 이쪽으로 창이 있으니까 환기 잘 될 것 같아요.
음, 없지만, 음,
이쪽으로. 그래서 거실이랑 주방이랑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안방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
자, 안방입니다. 네.
<laughs> 여기, 여기.
네, 지금 제가 안방을 보니까요, 어, 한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 놓으시고 그리고 한 세 칸짜리 정도 옷장 정도 놓으시면 딱 맞을 사이즈 같습니다.
아.
네, 방 사이즈가.
음.
안방 욕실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 샤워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까지 하실 수 있고, 공간이 뭐 샤워 부스 공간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문 닫고 했을 때 뭐 이렇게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는 이런 부부 욕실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안방을 이렇게 나오시면 다시 거실로 나오실게요. 그래서 이렇게 양옆으로 주방을 기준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방, 작은 방들이 있고요. 거실 쪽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. 방이 솔직히 크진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아이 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옷방 같은 걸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쪽에 시스템인 것 같은 거 기역자로 아니면 기역자 디귿자로, 짧은 디귿자로 이렇게 쭉 설치하셔서 이렇게 아예 드레스룸 하나 꾸며놓으시면 맞습니다.
음. 드레스룸으로
그러면 안방에 뭐 이렇게 따로 옷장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방을 좀 더 넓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?
신혼부부한테 저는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맞아요. 이게 식구분들이 많은 시기에는 집이 약간 좁으실 수 있으니까 네, 이쪽으로 방이 하나 더 있고요.
신혼부부한테. 예.
저쪽 방이랑 맞아요.
이건 남편 서재방이다.
방이 저쪽 방이랑 사이즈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. 네.
어, 저는 여기가 더 커 보이는데요?
싱글 침대 어, 살짝 더 큰 것 같습니다. 지금은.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이쪽으로도 아이방으로 쓰셔도 충분한 사이즈 같아요. 이쪽으로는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면 공간은 만약에 자녀분이 한 분 계시면 방 하나를 가족 공용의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온전하게 방은 이제 침실로만 사용하실 수 있겠죠.
음. 아. 아.
네. 그러니까 가령 이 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옷방으로 해서 여기는 엄마 아빠 옷, 여기는 아이 옷 이렇게 하시면 방에는 이제 침대랑 책상만 깔끔하게 놓으면 되니까요.
음.
네. 집이 이렇게 막 넓지는 않지만요. 그렇다고 이렇게 딱 소파에 앉아서 집을 전체를 바라봤을 때 이렇게 답답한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
이게 좀 구조가 안정적인 것 같아요.
네. 구조가 좀 안정적이에요. 왜냐면 이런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뭔가 이런 예전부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선호하던 구조고요.
예.
그리고 주방이랑 이 거실이랑 이 사이 이 공용 공간이 그래도 좀 있어서 네, 이게 개방감이 좀 있다 보니까 집이 사이즈는 얼마 안 돼도 이렇게 답답함은 없어요.
아.
한번 직접 나와서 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하는지 무슨 얘기 하는지 아실 겁니다.
나와서 만나면은
네.
이야기 들을 게 더 많을까요?
더 많죠. 직접 나 집을 알아보실 때는요, 일단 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직접 나와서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영상이랑 집이랑 실제 나오시면 그 분위기도 조금 틀리고 그 주변 환경도 좀 더 보실 수 있으니까, 집이라는 게 집 내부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디에 위치해 있냐, 주변 환경이 어떠냐도 중요하니까요.
음,
영상 보시고 집 내부가 마음에 드시면 한번 꼭 나오셔서 집 실제로 둘러보시기를 제가 추천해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네,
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여기서 영상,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빌라트립 김부장이었습니다.